이솝우화 늑대와 두루미. 숲에서 일어난 일이에요. 하루는 늑대가 먹이를 먹다가 작은 뼈다귀가 목에 걸렸어요. 늑대에게 잡아먹힐까봐 다 도망가는 바람에 늑대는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지요. 잠시 후 두루미 한 마리가 먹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것을 보았어요.
두루미야, 나를 좀 도와줘.
내가 왜 당신을 도와야 하죠?
원하는 것이 있거든. 말해, 다 들어줄 테니까.
나에게 무엇을 해줄 건데요?
일단 뼈다귀를 빼내고 얘기하자고. 충분히 대가를 지불할 테니 어서 뼈다귀를 빼줘. 부탁할게.
좋아요. 사례를 약속했으니 뼈다귀를 빼주도록 할게요. 늑대는 두루미에게 입 안으로 고개를 들이밀어 뼈를 빼게 했어요. 뼈를 뽑은 두루미가 사례를 요구하자 늑대는 싱긋 웃으며 이빨을 한번 갈더니 소리를 빽 질렀지요.
네, 참. 자네는 이미 충분한 보상을 분명히 받은 거야. 자네 머리가 늑대의 입과 턱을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도록 내 신경 좀 썼다네.
두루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가버렸지요. 이런 난감한 상황이네요. 여러분은 이럴 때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하나요? 아니면 도와주지 말아야 할까요? 이거 참 어려운 선택이네요.